오늘은 채권의 소멸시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품의 유통기한이 있는 것처럼 채권에는 소멸시효가 있습니다. 채권은 일정한 금전이나 물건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로 오랫동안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면 권리가 소멸되어 행사할 수 없게 됩니다. 채권의 소멸시효는 상법에서는 5년, 민법에서는 10년입니다. 하지만 소멸시효가 완성되기 전 소송의 제기, 청구, 강제집행, 채무의 승인 등으로 소멸시효는 연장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멸시효 상담 사례입니다. 사례자는 남편의 사업자금이 부족해 사례자 명의의 주택을 담보로 4천만 원을 대출받아 사업자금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IMF 사태로 부도가 나면서 대출금을 상환하지 못했고 담보물건인 주택은 경매가 되었습니다. 경매가 유찰되면서 주택이 제값을 받지 못해 대출금은 300만 원이 남았습니다. 남편 명의의 재산도 모두 경매되어 상환할 수 있는 여력이 없었고 도망치다시피 남편의 고향인 전남으로 내려왔습니다. 시부모님 댁에서 생활하며 생계는 이불 가게에서 바느질로 이어갔지만 빚을 갚을 수 있는 여력이 없기 때문에 채무에 대해 알아볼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 최근까지 18년 동안 압류가 무서워 본인 명의의 통장 하나 만들지 못했고 하루빨리 채무가 해결되어 본인 명의로 된 통장을 가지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사례자는 18년이라는 시간 동안 채무가 연체되었습니다. 채권사에서 법적으로 제기한 소송이 없다면 소멸시효가 완성됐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채권사와 통화하여 소멸시효를 검토한 결과 채권사에서 법적으로 제기한 소송이 없어 소멸시효가 완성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추심하지 않겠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추심을 하지 않는다면 통장이 압류가 될 일도 없기 때문에 은행 거래를 하셔도 된다고 안내했습니다. 이후 사례자는 은행에 방문하여 통장 개설을 하시고는 크게 기뻐했습니다. 사례에서 보시는 것처럼 채권의 소멸시효를 연장하기 위해서는 법원에 소송을 진행해야 하는데 사건 번호가 없다면 소송을 진행한 내용이 없다는 것이므로 권리 행사를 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법원 사건 번호가 있어 채권의 소멸시효가 연장되었을 경우에는 채무조정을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채무조정은 소득, 자산, 부양가족, 채무금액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센터에서는 상담을 통해 어떠한 채무조정 제도를 이용하는 것이 좋을지 채무자의 상황에 맞는 방안을 찾고 대한법률구조공단에 연계하여 개인회생 파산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남금융복지상담센터는 채무로 인해 힘드신 분들이 다시 빛으로 걸어가실 수 있도록 언제나 돕겠습니다.